안녕하세요, 높은산입니다. 9월 24일 화요일, 오늘도 한 12품종 올려보겠습니다. 두화, 호피, 만수, 다원, 천등, 중투생강, 원앵두, 정원, 미래로, 금성, 단엽 두화소심, 백록, 이렇게 또 12품종 한 분 한 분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번은 요 예쁜 두화입니다. 두화가 요 찔떡없이 지금 이래 가을에 지금 꽃이 폈네요. 요 꽃이 일경이 더 있는데, 또 요즘 날씨 기후변화로 이렇게 예쁜 두화가 좀 일찍 개화를 하였습니다. 이 우리 소장님이 두화를 올게 첫 꽃이랍니다. 요 두화 분수를 한 몇 분 갖고 계시는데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꽃이 피는 거를 한번 저한테 또 내어 주었습니다. 아주 앙증맞고 예쁜, 썰도 많이 뒤로 안 가고 아주 이렇게 예쁘게 두화가 자그마하게 예쁘게 이렇게 피었습니다. 촉수는 5촉입니다. 촉수는 5촉인데 내년에 올게 이렇게 꽃을 그냥 잠시 이렇게 감상하시고 내년에 또 예쁜 두화를 피워 가지고 또 전시에서도 아무 이상 없겠습니다. 요거는 꽃을 따지 않고 요대로 분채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 약간 요 지금 여기 스크래치 꽃이 상처는 약간 생겼으나 그래도 꽃이 핀 지 며칠 안 돼 가지고 며칠간은 꼭 감상하시고 또 요 밑에 꽃이 일경이 더 있으니까 관리 잘 해 가지고 내년 봄에 또 한번 예쁘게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. 두화 5촉 18에 09, 18에 09, 가격은 75,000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2번은 요 무명 호피입니다. 무명 호피인데 정말로 요 단절 호피로 이렇게 잘 발전되었습니다. 이게 순수한 이거는 일본 춘란도 아니고 중국 춘란도 아닌 순수한 우리 한국 신토불이 호피반입니다. 또 우리 소장님이 요즘 대주를 한 분 키우고 계시는데 이거는 좀 이따가 곧 명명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작은 종자 또 이렇게 하나 또 그냥 하나 입수해 가지고 또 이렇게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. 정말로 단절이 잘 된 무명 호피입니다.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호피 두 촉 18에 08, 18에 08, 가격은 33만원입니다. 이렇게 엽육도 좋고 녹대비도 좋고 이렇게 단절이 잘 된 호피들이 참 귀합니다.
이렇게 색상이 잘 이렇게 발현된 호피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호피반 두 촉 18에 08, 가격은 33만원입니다. 2번 3입니다. 3번은 주금소심 만수입니다. 주금소심 만수도 꽃이 아주 그냥 예쁘게 잘 그냥 색상이 발현되는 만수입니다. 천수가 몸값을 하늘을 치솟을 적에 나는 만수다 하고 이 세상에 난계에 나타났습니다. 뿌리는 조금 탄화는 있으나 그래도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신화가 양방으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번식은 금방 될 겁니다. 주금소심 천수가 아닌 만수, 촉수는 4촉, 15에 07, 15에 07, 가격은 10만원입니다. 또 10만원에 또 주금소심 만수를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꽃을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4번은 정두화 다원입니다. 또 다원을 이렇게 또 한번 들고 나와 봤습니다. 다원, 꽃이 아주 둥글면서 예쁜 명명된 한국춘란 다원입니다. 뿌리 상태는 뭐 전체적으로 나름 괜찮습니다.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. 이 정도면은 뿌리가 깔끔한 겁니다. 춘란 뿌리가 이 정도면은 그냥 A급이라 쳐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. 두화 다원 세촉 17에 08, 17에 08, 가격은 7만원입니다. 또 7만원에 예쁜 다원을 한번 입양해 가지고 예쁜 또 꽃을 다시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5번은 홍화 천등입니다. 천등 뿌리도 좋고 난초도 깔끔합니다. 천등은 청주에 사시는 우리 난초 선배님께서 명명하신 홍화 천등입니다. 천등이 또 전국대회에 대상도 입상을 했고, 이제까지 늘 아주 꽃이 단정하고 예쁜 홍화를 피워주는 그런 천등입니다. 색상도 약간 이렇게 서반식으로 이렇게 남습니다. 천등이. 난초는 깔끔하고 정말 좋습니다. 또 이번 기회에 또 이렇게 깔끔한 천등 두 촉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꽃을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. 천등 두 촉 13에 07, 13에 07, 가격은 8만원입니다. 8만원이면은 아주 저평가로 이렇게 오늘 또 등재를 하나 해봅니다.
6번. 6번은 요 산에서 금방 내려온 생강근 중투입니다. 생강근이다 보니까 산에서 있다 보니 이렇게 잎이 오래 잘렸습니다. 잘렸고 요 분명히 요 생강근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뿌리도 옆에 이렇게 지금 한 가닥 내려가고 있고, 생강근이 이렇게 달려 있는, 이게 지금 등재를 할까 말까 몇 번 망설이다가 혹시나 요것도 배양을 잘 해보실 분 우리 구독자님이 계시면은 또 철사를 묶어 가지고 잘 한 살려 보시라고. 또 생강근은 또 싱그럽잖아요. 또 우리가 늘 또 집에서 키우던 중투만 키우다가 또 산에서 나오는 이런 중투들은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몰라요. 현재는 좀 비리하나 또 배양을 하다 보면은 아주 발전을 많이 할 수도 있고, 또 퇴보할 수도 있고 또 죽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주 요 작으니까 그냥 초보자님들은 배양하기 조금 힘들 겁니다. 그리고 또 재미삼아 또 한 살려보고 싶은 우리 구독자님이 계시면은 저렴하게 한 5만원에 등재해 볼 테니까 요 사이즈는 8에 05, 8에 05, 가격은 55,000원입니다.
7번,
감사합니다. 7번은 두화 원행두입니다. 또 원행두 두화는 아주 꽃이 예쁘지요. 원행두가 촉수가 4촉입니다. 올 전진이 이렇게 두 촉이 올 전진입니다. 뿌리는 요 탄화는 좀 있습니다. 탄화는 좀 있으나 또 새 뿌리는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가지고 또 이렇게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. 탄화 있는 거는 코리서 소독을 잘 하셔가지고 다음 신화 때부터 잘 받으면 됩니다. 요 그 결점 사항이 이 안에 약간 약반 같은 게 어디 반이 있습니다. 물반 같이 약반인지 물반인지 신화에 약간 얼룩얼룩한 이런 반이 있습니다. 얘가 조금 저렴하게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. 원행두 4촉 16에 1.0, 16에 1.0, 가격은 45,000원으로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이 약반만 없으면은 내가 조금 더 가격을 높이려고 그랬는데 이런 약반이 있어 가지고 그냥 꽃 피우고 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. 이거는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또 이렇게 또 45,000원에 원행두 4촉 45,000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
8번,
감사합니다. 8번은 두화 정원입니다. 두화 정원은 꽃이 정말 예쁘고 아름답습니다. 옆도 요 입엽성으로 쫙 이래 써가지고 꽃이 아주 예쁩니다. 여기 중간에 요 중간 쪽에 보면은 약간 요 흑반점이 약간 있는 게 여기 좀 결점이고, 뿌리가 조금 탄화된 게 좀 결점 사항입니다. 탄화는 돼도 뿌리는 다 단단하고 좋습니다. 요 뿌리는 조금 상했네요.
뿌리가 상한기 뿌리가 요 몇 가닥이 있습니다. 정원, 요 정원 4촉 15에 09, 15에 09, 요 뿌리 조금 불량 관계로 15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정원 4촉 15에 09, 가격 15만원에 한 등재해 보겠습니다.
9번,
감사합니다. 9번은 복류나 미래로입니다. 미래로는 요 한때 요 한 촉에 200만원씩 요래 거래되던 복류나입니다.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. 요 미래로는 대전 쪽에서 조금 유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또 간만에 또 요 미래로가 잘 안 보였는데 또 어떻게 미래로 8촉을 입수해 가지고 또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. 꽃이 정말 복류나 치고는 아주 예쁘고 좋습니다. 미래로는 이렇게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생소할 겁니다. 근데 꽃을 보면은 꽃이 정말 좋습니다. 잎은 약간 머리 노수업을 이렇게 쳐졌으나 꽃이 아주 예쁜 꽃입니다. 미래로 8촉 26에 1.0, 26에 1.0, 가격은 30만원입니다. 또 30만원에 요거 내년에는 다 꽃 달고 내년에는 전시에 칠 수 있는 그런 벌브가 다 형성이 되었습니다. 아주 꽃이 예쁜 복류나 미래로 8촉 26에 1.0, 가격은 30만원입니다.
10번,
감사합니다. 10번은 황화두화 금성입니다. 금성은 목성도 아닌 금성입니다. 이 금성 황화가 아주 꽃이 예쁘고 단정하고 귀엽죠. 뿌리 상태는 뭐 A 클래스는 아니지만은 종자목으로서는 충분히 배양할 수 있는 그 정도는 됩니다. 황화두화 금성 두촉 11에 07, 11에 07, 가격은 45,000원에 책정해 보았습니다. 또 작은 종자, 이런 또 종자 없으신 분들은 또 45,000원에 황두 금성을 입양하셔 가지고 또 아주 예쁜 황두를 한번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11번,
11번은 어제도 하나 등재해 가지고 판매를 하였는데 또 오늘 또 하나 남은 거 마지막 등재를 해봅니다. 11번은 요 단엽입니다. 정말 나사키가 잘 든 요 단엽입니다. 요 단엽, 근데 단엽인데 요거는 배양종입니다. 또 높은 산에서도 배양종은 배양종으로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배양종이지만은 여기 꽃이 두화소심으로 피는 그런 꽃입니다. 현재 단원서는 가격대가 너무 고가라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손쉽게 네금 구매하기가 조금 힘듭니다.
어디 요런 뭐 배양종을 좀 잘 만들어냈습니다. 이거 예전에 우리 어르신들은 요 꽃에 대해서 다 잘 알고 있습니다. 요 배양종 두화소심 예전에는 꽃을 다 우리 어르신들은 확인을 했나 봅니다. 이야기 들어보니까 또 요즘 또 이렇게 또 좀 나와 가지고 다시 요를 만들어 가지고 이래 놓은 거를 높은 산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가지고 또 저렴하게 이렇게 한번 더 판매를 올려봅니다. 두화소심 배양종 단엽 6의 09, 6의 09, 가격은 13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12번은 요 백록입니다. 백록. 백록 벌버티기 해놓은 거를 아주 작은 거 또 이렇게 한번 등재를 해봅니다. 백록도 사이즈 큰 것들은 가격이 조금 나갑니다. 요 철사로 요 벌브를 이렇게 묶어 왔다가 이렇게 좀 풀렸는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. 요 지금 벌브에 뿌리가 하나 있고 요 신화에 뿌리가 하나 내려갔습니다. 그리고 옆에 또 작은 뿌리가 하나 내려간 걸로 너무 어려 가지고 제가 이렇게 안 털고 이렇게 심어진 채로 한번 등재해 봅니다. 요 신화에도 뿌리가 굵은 게 하나 쫙 내려갔고 요 뒤에 벌브에 또 뿌리가 하나 있습니다. 요 사이즈가 작습니다. 요거는 분채로 싹 심어가 그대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 백록 한 촉 5에 05, 5에 05, 가격은 15만원입니다. 또 15만원에 또 작고 건강한 백록 한 촉 입양하셔가지고 잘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또 높은 산을 찾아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나름 또 12번을 한 분 한 분 소개시켜 보았습니다. 택배가 내일은 출장 관계로 택배 발송이 힘들고 목요일날 택배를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분 한 분 신중하게 잘 보시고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유튜브 속에다 댓글로 몇 번 주세요 하면은 제가 빨리 못 보니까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빠른 구매가 되겠습니다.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